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다행히도 독감이 아니라 심한 감기라서 독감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영어학원을 갔다 왔는데 갔다 오고 나서 약을 먹고 나니까 되게 괜찮아졌어요. 어제 링거 맞고 나니까. 오늘 제가 영어학원 특강 갔다 왔잖아요. 근데 거기서 연유를 봤거든요. 연유가 오늘 처음 왔어요. 수요일이 첫날이었는데 그래서 연유랑 액괴 교환? 그런 걸 했는데 연유가 준 액괴가 지금 가방에 있거든요. 침대에 있으니까 빨리 갔다 올게요. 네, 요 액괴인데 알로에 통이 안에 들어있고요. 참 이게 shaving foam 넣어서 만들었다는데 아까 제가 만졌거든요. 또 완전 폭신폭신해요. 이거 업글하랬는데 <laughs> 진짜 업글 안 해도 완전 좋아요. 연유 요즘에 액괴를 잘 만들어요. 저 이거 shaving foam 냄새 처음 맡아봤어요. 왜 아무도 안 들어오시지? 사람들 들어올 때까지 액괴 그냥 만질게요. 그러면 들어오시면은 이제 업글 할게요. 그동안은 이 액괴랑 다른 액괴 만집시다. 진짜 아무도 안 들어오시나? 이 액괴는 인스타 액괴. 여러분, 제가 또 슬라임을 샀어요. 근데 그걸 사촌 언니 집에 두고 왔긴 했는데 그 액괴가 녹아서 와가지고 환불을 했는데 그냥 그 환불을 취소를 했어요. 그 환불하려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래야 돼가지고 그냥 있는데 그거는 후기를 못 찍었어요. 사촌 언니 집에 있어서. 들어오십시오. 잠시만요.
<coughs> 네, 여러분 잠깐 뭐 좀 보내고 왔어요. 진짜 아무도 안 들어오시나? 들어와 주세요, 여러분. 오늘 빨리 들어오셔야 할 텐데. <coughs> 여러분, 들어와 주세요, 진짜. 제발요. 이 액괴가 되게 굳었어요. 제가 안 만졌더니. 몰랐을까, so beautiful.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워너블이 돼가지고 아미였는데 아미이기도 하거든요. 아직 아미 취소는 안 했어요. 탈퇴하지는 않았는데 근데 요즘에는 진짜 워너블 그 앱이 있잖아요. 워너블을 위한 어쩌고 그게 입덕하는 거래요. 입덕하는 앱이어서 그거 깔고 레드벨벳 깔고 엄청 그랬다주. 왜 이렇게 안 들어오시지? 알람 분명히 해주셨을 텐데. <coughs> 어제도 소담이랑 율총이밖에 안 들어왔는데. 이 액괴가 점차 굳어요. 인스타 액괴가. 몰랐을까 so beautiful, beautiful. 5분 지났는데도 아무도 안 들어오세요. 진짜. 몰랐을까 so beautiful. 여러분 진짜 들어와 주세요. 진짜 어떻게 그러시죠 진짜. 진짜 안 들어오시네.
여러분 진짜 연유야 너라도 좀 들어와. 여러분 방금 전에 동생한테 전화 와서 잠깐 껐어요. 진짜 왜 안 들어오세요? <clears throat> 저 그러면 그냥 업글하는 수밖에 없는데. 저 지금 6분, 이제 6분 20초 정도 돼가는데 저는 6분 정도나 여러분들 기다렸는데 여러분은 오시지도 않네요, 진짜. <clears throat> 제가 톡으로 유튜브 지인들이나 팬분들한테 저 실시간 킨다고 했는데 조차 안 오네요. 진심 안 오시는 거임? 어떻게 그러시죠, 여러분? 아, 진짜. 아니, 여러분, 솔직히, 아, 진짜. 저 한 20분 정도 킬 건데, 진짜. 안 들어오시네요. 아, 진짜. 반모자들 다 저격 올려야 되나, 진짜. 죽여볼, 아, 모릅니다. <coughs> 아, 어떻게 진짜 10분이 다 돼가는데 여러분들 진짜 한 명도 안 들어오세요, 진짜. 와, 진짜. 이거 어차피 유튜브 다 올라갈 거니까 이거 이 계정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반모자들 거기 알람 맞춰놓은 반모자들 찔려도 할 수 없어. 니네가 안 들어온 거야. 진짜 어이없네. 지금 제 동생 와가지고 끌 텐데 진짜 이따가 또 킬 건데 그때도 안 들어오시면 진짜 저격할지도 몰라요. 그리고 유튜브 접을 수도 있고. 그리고 반모자들 다 반박입니다. 안녕. 지금 반박은 아닌데 만약 안 오면 다 반박입니다. 안녕.